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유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한 달 동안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유종의 미를 거두시고 또 칠월 기쁨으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할 찬송은 오백이십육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여로보암의 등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 하를 쭉 보면서 다윗의 힘든 모습들을 보았지 않았습니까? 다름 아닌 그 아들 압살롬의 반란이었습니다. 다윗이 사실 그 뭐 블레셋과의 전투라든지 암몬과의 전투에서는 항상 대적이 되어서 당당하게 나가 싸워 이기고 그랬지만 이 압살롬 앞에서는 꼼짝없이 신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맨발로 도망을 갔습니다. 너무나 다급한 모습 보여주는 장면이지요. 이런 장면들이 결국은 다윗에게 크나큰 정치적인 타격 그리고 부담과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되었던 겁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잔매에 골병 든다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에게 있어서 지금 상황이 꼭 그렇습니다. 하닷이라고 하는 인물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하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말년입니다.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르손이라고 하는 인물이 또 대적이 되어서 괴롭힘을 줍니다. 이렇게 끝나면 그나마 좀 견딜만한데 오늘 말씀 보면 정말 솔로몬이 잔매의 골병 든 모습입니다.
솔로몬의 왕이, 솔로몬 왕의 나라가 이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드디어 여로보암의 등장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을 처음으로 남과 북으로 분열시킨 장본인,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그가 여로보암입니다. 여러분 본문 이십육 절 말씀 보세요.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르아이니 과부더라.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하입니다. 근데 신하가 왕을 대적했습니다. 외부에서 대적이 생겨도 힘든 판국인데 지금 내부에서 대적이 일어났습니다. 내 식구가 반역하는 것, 이건 정말 견딜 수 없는 고통입니다. 사실 여로보암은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죠. 처음엔 솔로몬 왕의 신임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보세요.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했습니다. 큰 용사. 배짱도 있고 담력도 있고 지혜도 있고 귀족이고. 여러분 사사기 육 장을 보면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는, 예, 숨어서 타작하는 기드온이 나옵니다. 기드온. 그 당시에 미디안 사람들에게 계속 약탈당하고 침략을 당하고 뺏기고 하니까 이 숨어서 포도즙 틀 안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는 거예요. 밀은 마당에 펴놓고 해야 되는데 펴놓지도 못하고 숨어서 뺏길까 봐 이렇게 비겁하게 겁쟁이로 숨어있는 기드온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비겁한 사람, 겁쟁이, 숨어있는 사람, 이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주신 음성은 큰 용사여. 그래서 큰 용사. 이 히브리 말로 깃보르 하일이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이 깃보르 하일이라는 말은 큰 용사라는 뜻도 있고요. 용기 있는 용사라는 뜻도 있어요. 힘센 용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기드온은 겁쟁이가 아니라 비겁한 자가 아니라 숨어있는 자가 아니라 용, 힘센 용사고 용기 있는 용사고 힘고 또 큰 용사고.
바로 그와 같은 사람이 누굽니까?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이 여로보암이 아, 큰 용사예요. 참 용기 있고 힘세고 귀족이고. 근데 이 여로보암이 아히야라는 선지자를 만나요. 그리고 아히야 선지자로부터 정말 놀라운 예언을 듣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듣는데요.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보세요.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그랬습니다. 아히야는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서 열두 조각으로 찢었습니다. 열두 조각으로 다 찢고 여로보암에게 열 조각을 가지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겠다. 아, 이스라엘의 분열을 예언한 겁니다. 분열도 그 지분으로 본다면 오 대 오 아니면 칠 대 삼 이 정도 비율이 아닙니다. 얼마입니까? 십 대 일이에요. 십 대 일. 아주 한쪽으로 완전히 치우친 한 나라의 멸망입니다. 아마 솔로몬이 이 사실을 들었거나 알았다면 통곡할 노릇입니다. 나라의 운명이 이렇게 된 이유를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보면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한마디로 말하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미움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인 아스타롯, 그모스, 밀곰 이런 우상들, 들어보지도 못했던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한 겁니다. 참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삼십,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엘리 제사장 가문을 향해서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솔로몬 임금은 지금 엘리 제사장으로부터 약 몇백 년, 이삼백 년 후에 되어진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섬기는 사람에게 다윗의 그 위, 그걸 견고히 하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솔로몬은 다윗의 그 믿음, 그게 이 대가 안 간 거예요. 이 대. 아, 그 아들 때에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최고의 성전을 지었어도, 아무리 일천번제를 드렸어도 하나님께 이렇게 버림을 받아요. 여로보암의 등장. 이것은 앞으로 펼쳐질 참 무시무시한 그런 비바람을 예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날이 오지 않도록 미리미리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믿음으로 나가서 정말 하나님 복 주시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인생 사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월 한 달을 주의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이제 오늘 마지막 날 유월 삼십일 보냅니다. 하나님 성도들 가정과 심령과 일터와 자녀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섬기는 가정, 하나님 섬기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이 그토록 하나님을 잘 섬기던 일천번제의 주인공이요 성전 건축의 주인공이었지만 이제 여로보암의 등장으로 그의 말년이 추하게 되고 그 아들 때에서 나라가 분할되는, 분열되는 안타까운 고통을 겪게 됩니다. 아버지, 여로보암의 등장, 앞으로 펼쳐질 이 무시무시한 비바람이 하나님 아버지 예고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렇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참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